서구갑의 조인철 후보, 제가 대충은 압니다. 그러나 저는 잘은 모르지만 우리가 21대 지난 국회 때 수박이라는 의원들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속상했죠. 22대도 많은 그런 분들이 나오겠지만 이 조인철 후보가 토론을 피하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정말 이번 22대 국회에는 일당백하는 행동하는 똑똑한 그런 국회의원이 필요하지, 그냥 뒤에서 한마디도 못하고 지금 현재 선거 과정에서 윤석열 탄핵이나 김건희 구속조차 이 얘기 못하는 사람들이 나는 22대 들어가서 뭘 할지 난 한번 지켜볼 생각입니다. 지금은 엄혹한 이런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하에 싸울 의지가 없는 국회의원들을 우리가 과연 선택해야 될지, 더군다나 토론조차 하지 못하는 이런 용기 없는 이 비겁한 행동은 김부겸 민주당 공동상임 대표께서도 잘못이라고 짚어주셨어요. 그래서 강력히 조인철 후보한테 정정당당하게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해라. 잘못 있으면 사과도 하고, 그리고 유세 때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구속을 외쳐달라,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민주당을 제대로 세울 수 있는, 더군다나 인천 계양을 이재명 대표에게 양보하고 지금 옥중에 있는 송영길 후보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특히 광주 우리 시민들께서는 어떤 게 바른 선택인지 다시 한번 고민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1년 동안 윤석열 가족과 싸우는 동안에 제 윤석열을 그 독직 뇌물죄, 지금 사는 여자하고 결혼 전에 동거 생활한 그런 잘못을 진정해가지고 1개월 정직을 시켜서 유배를 시켰었고, 현재 윤석열 장모가 징역을 살고 있는데 저와 조금 전에 이 자리에 섰던 백은종 대표와 고소고발해가지고 구속이 돼서 징역을 살고 있는 과정입니다. 다음에는 송영길 대표가 파리에서 들어와가지고 저희들과 우리 백은종 대표와 한남동 그 윤석열 관저 앞에서 농성을 하면서 서로 그 결의를 맺은 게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윤석열 정부를 빨리 끌어내려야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이 편하게 살게 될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적에 지금 우리 5천만 국민이라고 하지만 5천만 국민 중에 그래도 유일하게 윤석열 검사 독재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송영길 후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서울에서 이렇게 모든 일을 전폐하고 내려와서 송영길 후보를 돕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 서구갑 우리 유권자들 또 광주 시민들도 광주가 낳은 김대중 대통령이 젊은 피를 수혈하면서 정치에 입문시킨 송영길 대표를 후보를 꼭 지지해서 국회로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오늘 오전에 양동시장의 상인들이 열렬히 환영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발언은 많이 하지만 당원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곳에 내려온 것은 억울하게 갇혀있는 한 정치인을 위로하고 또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제가 직접 만나 뵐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루라도 내려와서 제가 좀 유세하는 것도 돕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누가 나라의 주인입니까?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이라고 헌법 1조 1항에 쓰여 있습니다. 민주의 반대는 독재이고 공화국의 반대는 왕정입니다. 민주공화국이 지금 우리는 독재 왕정으로 바뀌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정부와 싸워야 할 가장 큰 세력이 민주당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후보라고 하는 분이 토론회조차도 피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기가 막혔습니다. 그냥 어느 지역처럼 막대기만 꽂아놔도 당선되는 것이 광주인가, 그렇게 광주가 우스운 곳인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고향이 목포인데요. 민주화의 성지 이 광주의 자존심을 너무 짓밟는 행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소나무당에 대한 보도가 전혀 되지 않고 있고 여론조사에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많은 시민들께서 선거가 끝나고 나서 아, 소나무당이 있었구나, 송영길 대표가 후보로 나왔었구나라고 후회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언론을 이기는 기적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송영길 대표가 그간 걸어온 삶, 그 길을 여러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저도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5억도 안 되는 자산으로 전세를 살고 있는 정치인, 대한민국에 이런 정치인이 있는가 싶습니다. 그것도 초선도 아니고 정치를 20년 이상 해온 분인데 어떻게 이런 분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놀라운 재발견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정치인들을 세워주지 않으시면 광주의 자존심이 무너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토론회를 기피하고 있는 민주당 후보, 과연 가당키나 한지 여러분들도 판단해 주시고, 왜 피하고 있는가?
왜 나오지 못하고 있는가? 항간에는 본인의 비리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라고 하는데 또 경찰 수사까지 들어갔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민주당이어서 무조건 찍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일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 송영길 대표, 그리고 걸어온 과거를 보시고 지지해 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정치가 발전하려면 항상 권력이 교체되고 바뀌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 민주당이 아니라 민주당에서도 훌륭한 분, 그리고 지금 이 독재 왕정으로 가는 정권과 싸울 수 있는 분, 그 중심에서 감옥에 억울하게 갇혀있는 송영길 대표를 지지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